자, 이 문제 풀기 전에 간단한 이론 좀 설명할게. 자, 첫 번째로는 이 ln 절대값 x라는 함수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볼 건데, 이걸 우리는 로그 함수라 그러잖아. 그지? 그럼 로그 함수의 정의역은 진수가 항상 0보다 커야죠. 그냥 절대값 x니까 x가 0만 아니면 된다고. 맞죠? 그럼 여기서 여러분이 기억해야 되는 거는 뭐냐면 x는 0은 100% 점근선이 되고 그 지점에서 불연속이 되는 거야. 0일 때 함수값을 정의해 준다 하더라도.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요 진수가 0이 되는 x들은 100% 점근선이 되고 불연속이 되는 지점이라고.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3차 함수에 관한 얘기를 좀 할게요. 자, 3차 함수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져 있다라고 가정할게. 그리고 여기에 y는 1 다 가정하는 거예요. 이 값을 2라고 하고 이 3차 함수 fx의 최고차 계수를 1이라고 할게요. 좀 요렇게 시작하고 있다 이거야. 이해되죠? 이랬을 때 내가 저 3차 함수를 쉽게 만들어낼 수가 있는데 어떻게? 요 점 보이지? 요 점을 알파라 이렇게 놓으세요. 그래 놓고 fx에서 뭐를 빼? 1을 빼죠. 그러면 최고차 계수는 1이었으니까 x-2의 제곱에 x-알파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 이해되지? 그래서 요거 자주 쓰이니까 이것도 알아두시면 좋겠어요. 됐죠? 자, 그럼 요 내용 가지고 이 문제 풀게요. 28번 최고차항의 계수가 2분의 1인 3차 함수 fx래. 그지? 그 다음에 함수 gx가 fx가 뭐일 때? 0이 아닐 때는 ln 절대값 fx, 그 다음에 fx가 0일 때는 1 이렇게 줬고, 자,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gx의 극소값 한번 찾아봐 그랬어. 자, 가조건 보니까 gx가 x는 1이 아닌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래. 그 얘기는 뭐죠? X는 1에서 불연속이다 라는 얘기를 해주고 있는 거지. 그래서 gx의 연속성을 관찰할 건데 이 gx를 보니까 ln 절대값 fx가 있잖아. 그럼 선생님이 아까 저 fx가 뭐가 됐을 때? 0이 될 때 100% 점근선이 되고 그 점에서 불연속이라 그랬지? 이해되죠? 그러니까 가조건에 의해서 f1은 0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추가적으로 더 이상 0이 나오는 x값이 있다 없다? 없다라는 사실도 알 수가 있죠. 왜? 1을 제외한 모든 실수 x에서 연속이다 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까지 알겠죠? 자, 그 다음에 나조건을 보면 함수 gx가 x는 2에서 극대래죠? 근데 절대값 gx, 걔는 x는 2에서 극소래요. 그럼 얘는 어떻게 해석하면 되죠? 일단 g'x를 구해야 되겠죠? 그래서 g'x는 Fx분의 f'(x 이렇게 되겠다. 그죠? 그럼 x는 2에서 극대니까 g'2는 0이고 고로 f'2가 0 이렇게 되겠네. 여기까지 이해되죠? 자, 그런데 절대값 gx는 x는 2에서 극소다라 그랬기 때문에 극대값이 어떻게 존재해야 돼요? X축 요렇게 아래 존재해야 되겠죠. 뭐 접하는 것까지는 상관이 없겠죠. 그래서 g2가 뭐 0보다 작거나 같다 이런 정보를 얻어낼 수가 있지. 여기까지 되죠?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다조건 보니까 gx는 0에 서로 다른 실근 개수가 3개래. 그럼 실근 개수는 그래프 그려서 푸는 거잖아. 그지? 그런데 이 문제는 gx의 그래프를 그리는 것보다는 봐봐. Gx는 0이래잖아. 그럼 얘가 0이다라는 얘기는 이 ln 절대값 fx가 0이다라는 얘기지? 그러면 요 절대값 fx가 뭐가 되면 돼요? 1 되면 0 되는 거잖아. 그지? 그래서 절대값 fx는 1. 이 녀석의 무슨 개수가? 실근 개수가 3개가 되면 되겠죠. 이해되죠? 오케이. 그래서 이제 fx 그래프를 그려볼 건데 정보가 있죠? 자, 여기 f1은 0이라는 정보가 있고 여기 f'2는 0이라는 정보가 있어요. 자, 그래서 fx를 그려봅시다. 자, fx는 3차다 그랬어. 그러니 이런 형태의 그림이 그려질 거고 x축은 이렇게 있어야 되겠죠. 그리고 절편은 1 하나밖에 없다 그랬죠, 아까. 그죠? 그 다음에 2는 어디 있어야 돼요? f'는 0이니까 2는 여기 있어야 되겠네. 자, 왜 그러냐면 아, 선생님 2가 여기 있을 수도 있지 않을까요? 아니, 여기 있어야 돼, 무조건. 그 이유는 뭐냐면 x가 1보다 크게 되면 fx라는 녀석은 양수가 되지. 함수값들이 다 양수잖아. 그래서 이 녀석의 부호 변화랑 이 녀석의 부호 변화랑 일치하게 된다고. 맞죠? 그러니 fx가 극대일 때 gx도 같이 극대를 갖는 거야. 여기까지 알겠죠? 그래서 선생님이 fx의 그래프를 그렸고, 근데 절대값 fx를 그려야 되는 거니까 음수 부분을 꺾어 올리자. 그럼 이렇게 꺾어 올릴 수가 있을 거고, 그 다음에 y는 1을 그려서 교점이 3개 나와야 실근이 3개가 되는 거니까 1이 이렇게 붙어 있으면 되겠다. 여기까지 이해되죠? 오케이. 그래서 얘가 y는 1, 요 그래프가 y는 fx. 됐죠? 그럼 이거 아까 쉽게 하는 법 알려줬죠? 요 점을 뭐라고 놔? 알파라고 놓으라고. 그러면 fx에서 못 뺀 게. 그렇지. 1 뺀 게. Fx의 최고차 계수 문제에서 2분의 1이라 그랬고, 그러면 x-2의 제곱에 x-알파 이렇게 쓰면 되고, f1은 얼마? 0이라는 단서가 있었죠? 그래서 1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1은 2분의 1에 1 마이너스 알파 이렇게 되고 계산하니까 알파는 얼마 나와요? 3 이러고 나오겠네. 이해되지? 오케이. 그래서 여기가 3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문제에서 gx의 극소를 구하라 그랬는데 선생님이 지금 x가 1보다 클 때 g'과 f'은 부호 변화를 같이 한다며. 그러니 f가 극소일 때 g도 같이 극소를 갖는다고. 그러니 요 지점에서 g도 극소를 갖게 되는데 요 길이 비율이 2대 1이잖아. 이해되죠? 그래서 요 길이가 3분의 2가 되는 거니까 2에다가 3분의 2 더하면 3분의 8 이렇게 되겠다. 여기까지 알겠지? 오케이. 그래서 극소값은 g의 3분의 8 이렇게 되고 걔는 ln의 f의 3분의 8 요 녀석의 절대값 이렇게 되겠죠. 여기까지 되지? 그러면 알파 여기다가 집어넣고 f 3분의 8 구해주면 되겠네. 무슨 말인지 알겠어? 자, 그래서 f 3분의 8 구해볼게요. F의 3분의 8 마이너스 1은 1은 넘깁시다. 2분의 1에 3분의 8에서 2 빼서 제곱하면 9분의 4지? 맞죠? 그 다음에 3분의 8에서 3 빼면 빼기 3분의 1이고, 그지? 그 다음에 더하기 1 이래 되겠네. 그러면 짜잔 2가 되고 마이너스 27분의 2니까 27분의 25 이렇게 되겠네. 맞죠? 그러면 요 값이 27분의 25니까 극소값은 ln 27분의 25 5번 이렇게 되겠네. 알겠죠? 오케이. 기억해야 되는 게 처음에 얘기했다시피 이 진수가 0이 되는 x값에서는 무조건 점근선이 되고 불연속이 된다고. 알겠죠? 오케이.